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입니다. 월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요, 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술. 어, 제가 젊었을 때 칠십 년도 중반 될 거예요. 그쪽에 에, 저는 그때 교회를 다니고 있었죠. 저는 뭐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으니까 어, 영동회관이라고 이제 그 영동대교, 어, 그 한남동에 있는 그, 그, 그 한남대교 그 대교를 놓고 강남을 개발할 때입니다. 그래서 개발해 가지고 이제 거기 영동회관이라고 있고 거기에 뉴욕 제과라고 있었습니다. 어, 아주 굉장히 그 큰 대로 옆에다가 그 당시에 뭐 다 그 옆에는 다 벌판이었고요. 에이아이디 차가운 아파트, 그 봉은사 절 있는데 그 근처가 배밭이었는데 거기 이제 에이아이디 채관 아파트를 짓고 그랬습니다. 그쪽에 그 영동회관에서 어, 정주영, 돌아가신 정주영 그 왕 회장님과 어, 직원들이 저녁에 회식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회식을 하는데, 어, 저는 그때 다, 저기 술을 못 먹을 텐데, 그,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 저, 권주임은, 에, 술 얼마나 하나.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그 동료 직원이 장난으로 갔습니다. 장난으로. 소주 열 병을 마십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 그래가지고 소주 열 병. 그래가지고 이제 제 앞에다가 그 진로, 그 당시에 진로 소주입니다. 그 신길동에 있던 그 당시 진로 있으니, 진로 공장이 있었죠. 진로 열 병을 갖다 놓고 딴 사람들은 다 맥주를 마셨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그 맥주 클래스에다가 놓고 나는, 어, 소주를 나한테 따라준 겁니다. 그래서, 아, 저 못 하십니다. 그랬더니, 임자, 뭐 사람 가려면서 마시나. 아, 막 그렇게 이제 왕 회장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주를 열 병을 다 마셨습니다. 정말 다 마셨습니다. 그 다 마시니까 술이 취해가지고 진짜, 어, 저 전기, 전등에 전기등 정이 왔다 갔다 하고 그 건물이 흔들린 것 같더라고요. 그때는 엄청이 그 제가 건강할 때죠. 아주 힘이 천하장사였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회식이 끝나고 이제 나오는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들려있는 아리랑 담배를, 저 담배도 안 필 때입니다. 다, 담배를 한 각씩을 다 이제 주고 택시비를 줍니다. 집까지 가는 택시비를 다 주고. 그래서 이제 회식이 끝나가지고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나와서 인사하고 다 헤어져서 택시를 그 탄 거, 이제 그때 가리봉 살 때인데요. 어, 택시를 탄 것까지는 생각나는데 그 이후엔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그날 제가 집에 들어와 보니까, 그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냥 온통 그 무슨 개천 그냥 흙으로 범벅이 돼서 그냥 양복 옷이고 몸이고 그냥 완전히 흙투성이에요. 그냥 개천에 빠져서 헤매, 헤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도 집을 찾아 들어왔는지 몰라요. 몇 시에 들어왔는지도 몰라요. 아, 그렇게 아주, 아주 혼쭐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만, 어, 지금은 뭐 술을 그렇게 안 합니다. 어, 선배들이나 또는 저 친구들 만나면 그저, 어, 곡차 몇 잔 하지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것은 그, 이 지금 현재 포도주 있잖아요. 포도주, 와인. 그 포도주가 지금 독일에서 원래 아주 유명했고 오래됐고요. 저 세계에서 좀 유명된 게 독일에서 나오잖아요. 또 이스라엘도 가면은 포도밭이 참 많습니다. 포도주를, 와인을 많이 만들어요. 그 포도주의 역사가 뭐 칠천 년이니 팔천 년이니 이렇게 되잖아요. 교회에서 성만찬식 될 때 포도주를 이렇게 한 잔씩 따라주지 않습니까? 포도주인데요. 그 포도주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의사다. 아, 의학계도 환호하는가? 만병통치약으로 대접받는 이유를 알아보니, 그런 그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리플링 포도 품종으로 유명한 독일 메젤 지역의 베른카스텔 마을에는 독토르라는 이름의 포도밭이 있습니다. 독토르, 닥터, 닥터, 독터, 닥터, 그게죠. 독토르라는 이름의 포도밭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다고 합니다. 모젤 지역에서 가장 비싼 포도밭으로 유명한데 독토르, 즉 의사라는 이름을 갖게 된 유래가 흥미롭습니다.
모젤 지역 트리에르의 대주교 비몬트 이 세는 베른카르텔을 방문했다가 병을 얻었습니다. 십사 세기 트리에르의 대주교는 신성 로마 제국 황제를 선출할 수 있는 선출권이 있는 막강한 힘이 있는 자리였습니다. 마을의 모든 의사가 달려들어 대주교의 병을 고치려 했지만 차도가 없었습니다. 죽음 직전에서 사경을 헤매는 대주교에게 그 지역 농부가 찾아와서 말을 합니다. 대주교님, 이 와인을 마셔보세요. 만병통치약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와인을 건넸습니다. 신기하게도 농부가 가져온 와인을 마시고 대주교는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기운을 차린 대주교가 외칩니다. 내가 의사다. 그 어, 와인, 포도주를 보고 하는 얘기예요. 대주교는 감사의 표시로 와인이 생산된 포도밭의 이름을 베른카스텔 의사란 이름인 베른카스텔러 독토르라고 부를 수 있게 해줍니다. 그 지역 이름을 베른카스텔러 독토르라고 부를 수 있게 해줍니다. 의사란 얘기죠. 지금도 이 독토르 포도밭은 모젤 최고의 포도밭으로 통합니다. 참고로 독일 와인 중에는 유독 닥터라는 이름이 들어간 와인이 많습니다. 독일 와인 제조자 중에 농업이나 양조학 박사 학위가 있을 경우 닥터를 사용합니다. 미국에선 통상 의학 박사인 의사만 닥터를 이름 앞에 쓰고 있어 독일과 차이가 있습니다. 고대부터 와인은 치료 효과가 있는 약으로 통했습니다. 이언 테터솔과 롭 디셀이 쓴 와인의 역사에 따르면 와인은 기원전 천팔백오십 년 전부터 이집트에서 복통, 호흡곤란, 변비를 치료할 때 사용됐습니다. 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무기력증과 설사에 와인을 처방했다고 합니다. 또 검투사들이 다쳤을 때 상처를 소독하는 소독약으로도 와인이, 와인이 사용됐습니다.
로드 필립스가 쓴 와인의 역사에도 유사한 내용이 나옵니다. 같은 제목이지만 책의 저자가 다릅니다. 와인은 오늘날의 신경안정제 역할도 했는데 그리스의 시인 에우리피데스는 와인은 가련한 인간을 고뇌로부터 해방시킨다고 말했습니다. 중세시대 전쟁터에서 와인은 약으로 통했습니다. 각종 전투에서 와인은 군인들에게 보급됐습니다. 전쟁터에선 서로가 상대방의 식수에 독을 타는 전략을 사용해 식수는 오염되기 쉬웠습니다. 와인은 식수를 대체했고 오염된 식수의 유해균을 죽인다고는 믿음도 있었습니다. 와인은 오랜 기간 보관할 수 있었고 영양분이 풍부한 것 장점도 있었습니다. 의학계에서도 와인은 만병통치약 대접을 받았는데요. 소화불량엔 부르고뉴 와인, 빈혈이나 식욕 감퇴에는 포트 와인, 장티푸스에는 세리주가 좋다는 처방이 남아 있습니다. 십사 세기 활동한 프랑스 외과 의사 앙리 드 몽드빌은 와인이 피를 맑게 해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와인이 혈관으로 흡수돼 피로 변하기 때문에 깨끗한 피를 만드는 데 가장 좋은 음식이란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살이 찢어지고 피가 나는 외상 환자에게도 와인을 처방했습니다. 현대인의 관점에서 보면 건강과 관련한 흥미로운 음주 방법도 많이 나오는데요. 프랑스와 일 세의 주치의 샹피에르는 차가운 와인을 마시는 게 몸에 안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십육 세기 프랑스에서는 와인을 따뜻하게 데워 마셨다고 합니다. 병원에선 상당량의 와인을 치료제와 회복제로 사용한 기록이 있습니다. 로드 필립스가 지은 와인의 역사에 따르면 천팔백칠십 년부터 칠십일 년 사이 독일의 한 병원에서는 화이트 와인 사천육백삼십삼 병, 레드 와인 육천삼백삼십이 병, 샴페인 육십 병을 소비했다고 합니다. 루이 십사 세는 부상병을 위한 간호시설로 지은 앵발리드에서 사용하는 와인에 대한 세금을 면제해 주는데 그 이유 역시 와인의 의약품으로 간주했기 때문입니다.
릴리 랭트리, 레이디 랜돌프 처칠, 데이비지 그리빌, 워릭 백작 부인, 사라 베른하르트, 수잔 베인 템페스트, 가수 호텐스 스나이더, 매춘부 줄리아 베네니, 앨리스 카펠. 이들의 공통점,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영국 빅토리아 여왕의 맏아들 에드워드 칠 세의 내연녀들입니다. 레이디 랜돌프 처칠은 윈스턴 처칠의 어머니였고 에드워드 칠 세의 사실상 정부였던 앨리스 카펠의 종손녀는 현 구-, 영국 왕 찰스 삼 세의 왕비 카멜라 파커 볼스입니다. 에드워드 칠 세와 친밀한 관계를 맺었던 레이디 랜돌프 처칠은 남편 사망 후 더욱 자유로운 삶을 삽니다. 연하남 조지 코넬스 웨스트와 사랑에 빠져 결혼하는데 조지는 장남 윈스 처칠과 동갑이었습니다. 더구나 조지의 어머니는 에드워드 칠 세의 내연녀 중 한 명이었습니다. 카멜라 파커 볼스의 스토리는 더욱 유명했죠. 찰스 왕세자와 결혼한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천구백구십오 년 비비씨 인터뷰를 통해 우리 결혼은 복잡했다. 세 사람이 있었으니까 라고 카멜라의 존재를 폭-, 폭로합니다. 다이애나 왕세자비는 천구백구십칠 년 교통사고로 죽음을 맞았습니다. 카멜라가 찰스를 처음 만났을 때 찰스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저희 증조 할-, 할머니 앨리스 카펠가 당신의 고조 할아버지 에드워드 칠 세 애니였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에드워드 칠 세는 천구백일 년 육십 세의 왕위에 올랐는데 하루 담배 이십 개비와 시가 열두 개를 피운 골초였습니다. 하루에 열 끼를 먹는 대식가로 즉위 때 허리둘레가 사십팔 인치나 되는 비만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배가 부른 것이 부의 상징이었고 매력남의 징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건강에는 안 좋았던 게 틀림없습니다. 천구백십 년 오월 심장의 통증을 느끼고 쓰러져 결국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에드워드 칠 세의 처방 기록에는 베른 카르텔의 닥터 와인도 들어있었습니다. 불과 백 년 전에도 영국 왕실에서 와인을 약으로 사용했던 겁니다.
물론 지금은 과거처럼 소화가 안 된다고 부르고뉴 와인을 마시지는 않습니다. 상처난 곳에 와서 와인을 바르지도 않지요. 다만 지금의 잣대로 과거를 해석하거나 판단하려는 것은 어리석은 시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을 매일 먹어야 한다거나 단백질 보충제를 먹어야 한다거나 또는 탄수화물은 먹지 말아야 한다거나 하는 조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홍상수 감독의 영화 제목처럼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백 년 뒤에 우리는 우리의 후손들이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를 보고 왜 그런 식으로 와인을 마셨냐고 물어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시대는 계속 변합니다. 아, 지금 현재 여기까지 말씀드린 게 그 와인에 대한 그 이야기인데요. 어, 와인을 저는 그 조금씩 드시는 것이 안 드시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포도주 와인을, 어, 이렇게 저, 조금 한 잔씩 드시면 아마 수면이 잘 온다든가 혈액순환이 잘 안 돼, 잘 된다든가 이것만큼은 틀림없습니다. 특히 심장에도, 어, 그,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들 합니다. 저는 그 와인을 드시라고 애찬론으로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어, 자기 몸에 맞는다면 적당히 조금씩 드시는 것은 뭐, 어, 그거 가지고 남을 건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보면은 뭐 여성 남성 젊은이들 뭐 할 것 없이 에, 술들을 많이 드십니다. 그러나 자기가 이길 수 있는 정도에 실수하지 않는 정도, 실현하지 않는 정도, 그런 정도에 약간 이렇게 드시는 거는 혈액순환에도 좋고 기분을 전환하는 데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되어집니다. 여하튼지 어, 이 술의 역사는 오래됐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너무 요즘엔 독주를 많이 마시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한국 사람들 수, 저 소주, 화이트 수, 어, 진로 소주 소비가 뭐 엄청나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런 그 독주보다 아, 뭐 막걸리나 우리나라 막걸리 또는 와인 같은 거 이런 거를 아, 조금씩 드시는 건 건강에도 도움될 수 있으니까 너무 어, 염려하지 말고 건강을 위해서 어, 본인이 에, 거기에 대해서도 좀 어, 한번 관심을 갖는 건 어떠실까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오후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주말 이제 지나갑니다만 오늘 밤도 편안히 주무시고, 에, 이번 주도 여러분들 건강한 가운데 여러분들 편안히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